연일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대구시가 오늘 무더위를 날려줄 도심 속 물놀이장 두 곳을 개장했습니다. 저렴하지만 사설 못지않은 시설에 접근성까지 높아 많은 시민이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영복을 입은 아이들이 시원한 물속으로 첨벙 달려듭니다. 아기는 엄마 손잡고 아장아장 발만 담그지만 즐겁습니다. 튜브를 안고 유수풀에 몸을 맡긴 채 둥실둥실 신나게 떠다니는 아이들. 전국 최초 하천변 물놀이장인 대구 신천 물놀이장이 개장했습니다. 파도풀과 유수풀, 가족풀 등 7종의 물놀이 시설을 갖추고 매일 오후 7시까지 운영합니다.
파도풀의 물이 정말 깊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떠다닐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물 폭탄도 양이 엄청 많이 떨어지고.
두류공원 내 두류워터파크도 오늘 개장했습니다. 하루 2,500명의 인원을 수용할 만큼 규모가 크고 시설도 다양합니다. 50m 길이의 미끄럼틀은 이곳의 자랑입니다. 야외 푸드트럭과 피크닉존 등 다양한 부대시설도 갖춰 시민 편의를 높였습니다. 도심에 위치해 가까운 데다 입장권도 저렴합니다.
입장료가 싸고요. 다른 사설에 비해서 굉장히 시설도 좋습니다. 대구 시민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저희는 더욱더 안전하고 즐겁게 물놀이 할 수 있도록.
대구시는 물놀이장 두 곳을 8월 중순까지 운영할 계획. 유례없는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 이번 여름, 시민들은 가까운 물놀이장에서 더위를 식힐 수 있는 좋은 선택지가 생겼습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